나라를 사랑하고 아끼는 것을 애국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바람직한 애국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애국을 실천하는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해 토론해 보겠습니다. 먼저 각 입장을 간단히 말해주세요.
네, 저희는 헌법 정신을 따르는 애국이 바람직한 애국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우리는 헌법에 충성해야 합니다.
저희는 국가가 시민의 자유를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애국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정치 공동체와 동료 시민을 사랑하고 아껴야 합니다.
두 입장이 어떻게 다른지 궁금합니다. 우선 헌법 정신이라는 말이 좀 어렵군요.
네, 헌법 정신이란 우리 헌법이 담고 있는 규범과 가치를 말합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이 지향하는 것들이지요.
그런 규범과 가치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유와 평등, 정의와 평화 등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 헌법은 모든 국민의 자유와 평등을 보장하고 정의로운 사회와 평화로운 세계를 지향합니다.
그러고 보니 다른 입장도 시민의 자유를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했는데 두 입장이 같은 것 아닌가요?
네, 분명히 둘 다 어느 정도 자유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맞지만 다른 점이 있어요. 우리는 자유를 지켜주는 것이 바로 동료 시민이라고 생각합니다. 시민들이 다른 시민의 자유를 소중히 여기고 또 그 자유를 지키기 위해 노력할 때 비로소 자유가 지켜진다고 생각해요.
그렇다면 애국을 실천하는 방법도 우리의 입장과 달라지는 것인가요?
그렇죠. 예를 들어 다른 시민이 국가나 다른 사람에게 억압당할 때, 차별당할 때 가만히 있는 사람은 애국을 실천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럴 때 함께 분노하고 저항해야 합니다.
저희는 그보다는 국가가 헌법 정신을 잘 지키고 있는지를 비판하고 감시하는 것이 애국의 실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의 자원을 약탈하기 위해 군대를 동원하는 것은 지지해서는 안 됩니다. 평화라는 헌법 정신을 위반하기 때문이죠.
좋습니다. 양측의 의견을 들으니 서로 대립하는 점이 있군요. 하지만 서로 의견을 모을 수 있는 지점은 없을까요?
두 입장 모두 둘 다 맹목적 애국이나 배타적 애국을 반대한다는 점이 비슷해요. 그런 애국은 국가가 잘못하고 있는지를 판단하지 않고 무조건 사랑하는 것이잖아요. 대표적으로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나치는 유대인을 박해하면서 그릇된 애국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애국은 바람직하지 않은 애국의 사례입니다.
맞습니다. 그런 애국은 우리 입장에서는 헌법 정신을 잘 따르지 않는 애국입니다.
어느 입장을 택하더라도 국가가 시민의 자유를 보호해야 하지 침해해서는 안 된다는 점과 이를 위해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애국을 실천해야 한다는 점도 기억에 남는군요. 바람직한 애국이란 무엇인지를 두고 다양한 견해가 있을 수 있지만 그릇된 애국이 무엇인지는 분명합니다. 우리는 그릇된 애국을 멀리하고 바람직한 애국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고민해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